훌륭한 사령관은 전장에서 결단력이 있어야 합니다. 망설임이나 실수는 승패의 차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군인이 창을 휘두르는 연습을 하듯 지휘관 역시 효율적으로 작업이 체득될 때까지 반복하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손자왈, 현명한 군사는 실수 없이 전투에서 승리한다. 실수하지 않는 것이 승리의 요소이다. 왜냐하면 이는 이미 패배한 적을 정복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해낼 수 있는 장군은 거의 없습니다. 증명해 주시죠.
멀티플레이어 게임에서 가장 보편적인 전략은 빠른 성주시대 전략입니다. 이번에는 이 전략을 위한 빌드 오더를 직접 해보겠습니다. 빌드 오더란 가장 효율적인 게임 플레이를 보장하기 위해 철저하게 따라야 할 일련의 지시사항들입니다. 멀티플레이어 게임에는 매우 흔히 사용되므로 여유가 있을 때 연구해 보십시오. 맨 먼저 마을회관이 항상 일하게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마을회관에서 주민을 생산 중인지 정기적으로 확인하십시오. 생산 중이 아니라면 마을회관으로 이동 바로가기 키를 사용해서 이동 후 주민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여 주민을 생산하거나 대기열에 넣으십시오. 식량이 부족하다면 주민들이 자기 자원을 떨어뜨리고 식량을 수집하도록 강제하십시오. 마을회관에서 집결 깃발을 사용해서 새롭게 생산되거나 건물 내 배치가 해제된 주민들을 자원이나 건설 현장으로 가게 하십시오. 주민들이 새로 생산되거나 작업을 완료하면 작업이 없는 상태가 됩니다. 맨 위 패널에서 작업이 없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거나 작업 없는 주민 바로가기 키를 사용해서 다시 일을 시킬 수 있습니다. 빌드 오더는 플레이의 성과를 높이는 아주 훌륭한 방법이지만 전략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게임은 항상 똑같이 전개되지 않는 법입니다. 그럼 마을회관을 클릭하고 여러 명의 주민을 대기열에 넣으십시오.
Kia. Rabuge.
주민 두 명이 집 한 채를 건설하고 주민 한 명은 두 번째 집을 짓게 하십시오. 정찰기병을 이용해서 양 혹은 기타 자원을 찾으십시오. 일이 없거나 새로 나온 주민들은 양에게서 식량을 수집하게 하십시오.
Diadge.
주민 여섯 명이 양에게서 수집을 하게 하십시오.
Bone diadge.
이 다음으로 나온 주민은 제재목 캠프를 건설하게 해야 합니다. 주민들을 대기열에 더 추가하십시오. 이 주민들이 나오면 목재를 수집하게 하십시오.
Éarlamh. Rábuige. Forgra. Rábuige.
멧돼지를 처음 유인하는 거라면 마을회관에서 다음 주민을 훈련하고 나서 배틀을 연구해야 합니다. 경험이 있는 플레이어는 배틀을 나중을 위해 아껴둘 수 있습니다.
Éarlamh.
Diodge.
Cia.
다음으로 나온 주민은 멧돼지 중 한 마리 주변에
Forgra.
Diodge.
집을 건설하게 해야 합니다.
Diodge.
주민 훈련을 계속하십시오. 마을회관은 절대로 쉬게 두면 안 됩니다.
Kid.
Forgra.
Diodge.
마을회관의 집결 지점을 열매나무가 있는 곳에 설정하고 다음으로 나온 주민은 그 옆에 제분소를 짓게 하십시오.
Éarlamh. Rábuige.
주민을 더 훈련할 식량이 부족하다면 강제로 멧돼지 수집자들이 식량을 마을회관에 놓도록 하고 바로 멧돼지에게 돌려보내십시오.
Salgara. Rabuge.
주민 훈련을 계속하십시오.
Cia.
마을회관은 절대로 쉬게 두면 안 됩니다.
Selgara.
멧돼지를 마을회관으로 유인하십시오.
Ceart.
이제 멧돼지를 유인하는 방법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방법을 모르면 초기 경제 챌린지를 플레이하십시오.
Kia.
Selgara. Kid. Tó. Ceart. Tó. Selgara. Cia. Selgara. Forgra.
Diodge.
Éarlamh.
Diodge.
그 다음으로 나온 주민은 두 번째 멧돼지를 유인하게 하십시오.
Selgara.
그 다음에 주민 세 명은 열매를 채집하게 하십시오.
Kid.
주민 훈련을 계속하십시오.
Cia.
Selgara. Selgara.
마을회관은 절대로 쉬게 두면 안 됩니다.
Falgara. Selgara. Toe.
Kid.
Selgara. Selgara.
Forgra.
Selgara. Kia. Selgara.
집을 한 채 더 건설하십시오.
Éarlamh. Ceart. Rábuige. Buanaid.
그 다음에 주민 여섯 명은 목재를 수집하게 하십시오.
Forgara.
Selgara.
두 번째 제재목 캠프를 건설해 벌목꾼을 멀리 보내십시오.
Erlev.
벌목꾼의 생산성이 향상되며 적의 공격에 대비하여 목재를 수집할 장소 두 곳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Rabuige.
다음 주민을 훈련하고 나면 집을 한 채 더 건설해야 합니다. 마지막 멧돼지의 자원이 소진되면 일이 없는
Tíorige.
Burgara.
주민을 보내 양에게서 수집하게 하십시오.
Kia. Bunid. Rabuige. Bunid.
양이 거의 소진되면 농장 여덟 개를 건설하기 시작하십시오.
Erlav. Kid.
다음 세 명의 주민들은 채광 캠프를 건설하고 금을 채광하게 하십시오.
Rabuige. Kia. Rabuige.
Erlev. Rabuige.
Forgara.
Kia. Rabuige. Kid. Rabuige.
Erlav. Rabuige.
Erlev. Rabuige. Kia. Rabuige.
Kid. Kia. Bíd fíor. Rabuige.
다음 주민이 나오면 다음 시대로 발전할 수 있는 주민 수가 충족될 것입니다.
Erlav. Rabuige.
마을회관에서 봉건시대 연구를 대기열에 넣으십시오.
Forgara.
주민 훈련을 계속하십시오. 마을회관은 절대로 쉬게 두면 안 됩니다.
Kid.
Kid. Nianige. Burgara.
봉건시대에 도달하기를 기다리는 동안에는 할 일이 많지 않습니다. 계속 정찰하면서 주민들이 쉬고 있지 않도록 관심을 두십시오. 봉건시대가 되면 대장간과 시장을 건설하기 위해 목재 삼백이십오가 필요합니다. 봉건시대 연구를 기다리는 동안 주민 두 명을 대기열에 추가하십시오. 생성이 완료되면 다른 쉬고 있는 주민들과 함께 목재를 수집하게 하십시오.
Forgara.
Kia.
Kid.
Burgara.
Kia. Erlav.
Kid.
Forgara. Kia.
이제 주민 한 명에게 대장간을 건설하게 하고 두 명에게
Kid. Rabuige.
Erlav.
시장을 건설하게 하십시오.
Rabuige.
힌트, 식량이 구백 이상 있으면 제재목 캠프에서 이중날 도끼를 연구하십시오. 아주 유용한 초기 기술입니다.
Erlav. Rabuige. Bunij.
훌륭합니다. 이 챌린지를 완료했습니다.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니라면 얼마든지 다시 시도해 보십시오.
Kia. Bonnet.